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제가 그동안 저 유튜브를 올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영상을. 이유가 지금 이월 말부터였어요. 지금 계속 이 큰 일들이 좀 몰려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하고 나면은 그 기운이 다 빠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좀 미루고 미뤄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린 이유는 오늘부터 이제 영상 편집을 좀 할 거고요. 저녁에 남아서. 그래서 이번 주는 정상적으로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영상을 올린 이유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저희 디테일링 하는 제 샵에 뭐 기록도 남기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한테 소소하게 팁이 있으면 팁도 알려드리고 하는 영상들이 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크게 뭐 전문적인 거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오늘이 지금 산불이 좀 많아요. 많이 나왔는데 부산에도 지금 산불이 아홉 산인가 기장 아홉 산에서 뭐 났다고 하는데 아침에 매장이 지금 쾌쾌합니다. 냄새가. 보니까 손님께서 기, 그, 저 아홉 산 낸 그 산불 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지금 해운대 자체가 좀 쾌쾌하게 뭔가 태우는 냄새가 좀 나긴 납니다. 오늘은, 오늘부터는, 음, 수요일까지는, 오늘하고 수요일은, 오늘부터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은 삼 일 동안은요, 단 두 분의 고객님의 차량만 케어합니다. 오늘 한 번은 오늘 오전부터 시작해서 내일 오전까지 왔다가 손님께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갖고 있는 차량들을 다 케어해 드릴 거고요. 내일 오후부터 또 해서 다음날 수요일 저녁 오후까지 또 한, 다른 분의 차량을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해드리고요. 그리고 목요일부터는 이제 또 다른 분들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기다려 주시는 분들 어, 있을란가? 뭐 간혹가다 계시겠죠. 몇 분들 계시겠지만 그분들을 위해서 예, 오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e hours later.
커피를 잠시 사러 간 사이에 저희 손님께서 차를 입고시키고 그리고 예, 그 모델 쓰리는 출고해 가셨습니다. 뵙지는 못했고요. 전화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커피 사러 가서 줄을 좀 서 있었거든요. 일단 짧은 새에 왔다 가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음, 전체 피피에 있는 차량이라서 매장은 그렇게 큰 건 부담 없이 작업을 해드리는데 안쪽 이제 타르 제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실내는 화이트 색상의 시트라서 앞에 조수석하고 그 다음에 운전석 쪽이 오염 좀 있어서 제거를 해드렸는데 완전 제거를 못했습니다. 왜냐면 비건 가죽에서 거의 세정제가 거의 먹지는 않아요. 아, 먹는 것도 있고, 지금 보니까 조수석 쪽은 어깨 쪽이 학생 이제 집에 있는 아이의 그 가방에 씻겼는지 씻긴 자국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지 예, 손님한테 전화 연락을 드렸고요. 예, 지금 예, 이제 페라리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밥도 못 먹었는데, 아, 시작하겠습니다.
Swing home run like a baseball bat, gonna see me rise, you can hate on that. I don't play both sides, doing me no cap. I'ma ride or die for my dreams on tap. I'ma fly real high, you ain't see me slack. No, it's not how you fall, it's how you get right back up. That's how you get tough. Calluses on my hands so rough, yeah, I call your bluff. I'm not the one, mess with me, come out with none.